밤 열한 시 지하주차장. 갑자기 들리는 남자의 고함 소리.
내가 너 이렇게까지 챙겨줬는데 이게 나한테 할 짓이냐?
대리님, 제발 그냥 가주세요.
내가 너 좋아한다고 몇 번을 말했는데.
저기요, 무슨 일 있으세요?
아, 뭐야 아줌마! 탐관마!
지금 경찰 번호 누르고 있어요. 남자가 욕을 내뱉으며 황급히 떠난다. 젊은 여자가 주저앉으며 흐느낀다. 괜찮아요. 이제 안전해요.
저, 아줌마, 하린이 엄마시죠? 저 하린이 친구, 수진이에요.
미정 씨의 눈이 커진다.
회사에서 커피 한번 같이 마셨다고 계속 연락이 와요. 퇴근길도 따라오고.
미정 씨가 수진이를 꼭 안아준다. 괜찮아. 스물다섯이 되어도 직장을 다녀도 엄마 눈에는 여전히 아기 같은 우리 아이들. 엄마의 마음은 이 세상 모든 딸들을 지키는 것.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께 전해주세요.